로마서 8장 26절 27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는 성령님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기도할 때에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 성도들의 호흡과 같습니다. 또 영적인 삶에 필요한 산소와 같아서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골로새서 4장 2절 말씀에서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 가운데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깨어있는 것이 바로 기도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E.M. 바운즈 목사가 쓴 기도의 능력이라는 그 책에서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들에게 들어오는 입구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기도가 참으로 중요하고 또 필요하며 계속적으로 기도의 끈을 이어가야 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가 중요하지만 우리의 현실 속에서 기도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어떤 분은 기도의 자리에 나가는 것이 힘들고 부담스럽다고 합니다. 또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잘 알지 못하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요즘 우리의 생활 환경을 돌아보면 얼마나 바쁩니까? 여러 가지 해야 할 일들도 많고 또 우리의 흥미와 관심을 끄는 이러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스포츠, 또 인터넷, 또 쇼핑, 이러한 생활 속에서 우리의 그 시간을 많이 소비하는 그러한 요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또 막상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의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또 무엇을 기도를 해야 될지 이렇게 우리가 당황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도를 소홀히 하게 되고 또 점점 기도의 끈이 놓쳐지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기도의 끈을 놓치면은 정말 우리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큰 나락으로 또 빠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의 중요성을 알고 기도에 힘써 나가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늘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기도할 때에 기도의 방향도 올바르게 잡아야 됩니다. 그냥 의미 없는 말을 반복하는 그런 중언부언의 그런 기도를 우리는 바꾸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자기 중심적이고 일방적인 기도의 방식을 우리가 탈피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만 끊임없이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영적인 음성은 우리 잘 듣지 못하는 그러한 경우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의 내용에 있어서도 개인적인 것에만 머무를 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공적인 영역으로 확장되지 못하는 그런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기도의 분위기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가정에서의 기도의 분위기, 또 교회에서의 기도의 분위기, 그러한 기도의 분위기에 우리가 많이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E.M. 바운즈가 쓴 그 책에서 기도가 온 교회를 덮어야 한다. 교회에 어디에서든 기도를 느낄 수 있어야 한다. 이렇게 기도의 분위기를 또 강조하는 내용을 읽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의 분위기가 중요한데 실상 우리의 현실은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도 우리 교회는 기도의 분위기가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침 기도, 또 정오의 기도, 저녁의 기도, 이런 기도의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주중에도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 한국 교회는 이러한 기도의 분위기가 많이 형성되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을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 교회의 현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모든 상황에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 같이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그 모습을 아시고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덧입어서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도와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연약함을 도우신다. 이 도우신다는 그 원어적인 의미는 상대의 손을 함께 잡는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무거운 짐을 함께 운반해 준다라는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손을 잡고 기도의 자리에 앉게 하시고 또 기도의 활력을 불어 넣어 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령의 인도함을 덧입어서 우리가 하루에 짧은 시간이라도 규칙적으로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을 정해서 기도의 자리에 우리 나가는 것이 우리의 중요한 실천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무거운 짐을 대신 져 주시는 성령께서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거운 것을 들을 때에 함께 들어주면 얼마나 편하고 좋습니까? 시장 바구니가 무거울 때에 함께 들어주는 분이 있다면 또 참 좋을 것입니다. 아이들 어려운 숙제할 때 옆에서 도와주면 아이들이 참 좋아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선택을 하고 그런 결심을 하고 그렇게 힘써 나갈 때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의 그 기도의 힘을 더 강력하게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향을 잃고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성령께서 인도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냥 생각으로만 머물지 않고 기도의 자리에 앉아서 기도를 시작할 때에 반드시 이러한 성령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도의 방향을 올바른 기도로 이끌어 가시는 것이죠. 어떤 간증 프로그램에서 어떤 신앙인이 자기 그 가족, 남편이 참 힘들게 하고 또 여러 가지 신앙생활에 또 반대를 하기도 하고 그래서 남편이 참 싫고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께 나와서 고자질하듯이 막 기도를 쏟아넣었습니다. 하나님, 저 사람을 변화시켜 주시든지 아니면은 빨리 데려가시든지 하나님께서 뭔가 좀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원망스럽게 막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성령께서 그의 마음속에 남편의 그 어깨가 처진 그 뒷모습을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깨가 처진 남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그 마음속에 불쌍한 마음이 들게 되고 하나님께 그 남편을 위해서 다시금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그 관계가 회복되고 또 가정이 더 화목하게 되었다는 그런 간증을 하는 분의 그 이야기를 들은 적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기도를 할 때에 우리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의 방향을 바꾸어 주시기도 하고 기도의 내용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또 변화시켜 주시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그 기도의 능력을 우리에게 덧입혀 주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분명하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기도할 수 없어요. 나는 기도의 어떤 그 능력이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기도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시면 성령께서 우리의 손을 맞잡아서 기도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무거운 모든 짐들을 다 함께 들어주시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 성령께서 탄식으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하나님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감동으로 우리의 기도를 그렇게 인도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감동으로 흘러나오는 그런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될 때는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미사 여구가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그 탄식으로 기도할 때에 애통함이 마음속에서 또 흘러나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간절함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탄식으로 역사하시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이 탄식이라는 것은 부모의 심정으로 아끼는 그 마음으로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를 함께해 주신다는 그런 의미죠. 부모의 심정이라고 하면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을 것입니다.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우리 부모의 심정이지 않습니까? 바로 성령께서 우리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 기도에 힘쓰고자 하는 성도를 그냥 두시지 않고 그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좀 더 한 걸음 나아가서 깊은 탄식으로 그 기도를 함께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탄식의 기도는 우리 성경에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타락해서 죄악으로 치닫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며 선지자 예레미야는 탄식으로 눈물을 흘리며 이스라엘 그 백성을 향해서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에서는 악인이 득세하고 의인이 핍박당하는 그런 세태를 바라보며 다윗은 탄식의 기도를 드리는 그런 기도를 시적으로 표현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죄의 포로가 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이 십자가를 지시기에 앞서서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흘리시며 기도하시는 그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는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탄식의 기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탄식의 기도의 절정, 바로 성령이 친히 간구함으로 성령이 말할 수 없는 그 탄식으로 친히 간구할 때에 성령의 초자연적인 역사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제자들이 온 마음과 힘을 다해 간절히 기도할 때에 불같은 성령이 임하셔서 방언과 병고침과 예언과 같은 은사와 능력이 그들에게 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간절히 기도할 때에 성령의 그 강권적인 은사와 역사가 나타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사를 우리가 경험할 때에 그 은사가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이 그 각자에게 가장 적합한 은사를 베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교회에 봉사하고 또 선교를 위해서 전도를 위해서 힘있게 참여할 수 있는 그 성령의 권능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기도의 은사를 덧입게 되어서 성령의 그 말할 수 없는 능력으로 기도의 은사가 생겨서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기도의 은사를 가질 때는 이 나이에 상관없이 우리의 몸이 불편하든지 연세가 많아서 활동할 수 없어도 이 기도의 은사를 가지신 분들이 기도할 때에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어 놀라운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한 은사입니까? 우리 기도의 은사가 우리 속에 임하셔서 우리가 어떤 제목을 놓고 기도할 때에 그 기도가 놀라운 응답의 역사를 나타내는 그런 일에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연세가 70, 80 우리가 많이 드셔도 이 기도의 은사를 끊임없이 활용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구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기도, 이러한 그 성령의 초자연적인 역사를 통해서 병고침의 은사, 말씀 전하는 은사, 여러 가지 각자의 가장 합당한 은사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심으로 초대교회 그 사도행전의 교회 역사를 보면은 이러한 병고침의 능력이 나타나는 이러한 역사를 또 기록된 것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 사도가 어느 날 성전 문 앞에 나갈 때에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그 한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선포했을 때에 그 사람이 즉시 다리와 발목에 힘을 얻어서 벌떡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였다는 이런 내용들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초대교회의 역사는 바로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은사가 임함으로 그 초대교회가 점점 더 확장되어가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성령이 친히 이끌어가시는 기도 가운데 교회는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 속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개인적인 삶에도 성령의 다스림과 통치가 점점 더 강하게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조그만 그러한 죄에 대해서도 성령의 민감함이 우리에게 작동하여서 우리가 그 죄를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두려움과 염려가 사라지고 거룩한 경외심이 우리 속에 임할 때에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믿음의 담력이 또 생기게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무엇으로 쓰임받을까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결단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도우시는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27절에 보면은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는 것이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셔서 세밀하게 헤아려서 살피셔서 우리의 모든 상황을 잘 아시는 그 분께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과 우리가 친밀한 관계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다면 좀 더 우리의 마음이 그 친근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이렇게 성령의 도움을 통해서 기도의 자리에서 점점 더 하나님과 가까이 다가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소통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그 이야기들을, 그 고민들을, 그 상처를 함께 나눌 때에 그 친밀함 속에 그러한 것들이 치료되고 회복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이러한 친밀한 관계 속에 들어가는 것 얼마나 우리에게 큰 축복이고 은혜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계신다면 나는 하나님과의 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데 나는 하나님 바로 가까이에 있는지 아니면은 저 멀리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한 걸음 더 가까이 친밀한 그 자리, 옆에 친구처럼 동행하는 그런 교제 속에, 그런 관계 속에 더 가까이 다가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의 회복은 그것이 또 성도와 성도와의 그런 공동체에도 이러한 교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와 성도가 서로 친밀한 관계 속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서로의 형편을 나누고 그러면서 더 아름다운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로 회복되는 것이죠. 지금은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성도의 모임이나 또는 구역 모임이나 이런 모임들이 많이 활성화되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이러한 성도의 모임을 통해서 서로의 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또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아, 저분 또 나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는구나. 또 나의 고통을 저분 또 겪으셨구나. 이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서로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또 보이지 않게 함께 기도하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우리 성도와 성도와의 소통과 공동체의 사랑이 더욱더 활성화되고 그래서 더 사랑의 공동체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의 자리에 나갈 때 우리 성령께서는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깊이 함께 하시고 도움으로 도와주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하나님의 그 하늘문이 열려져서 놀라운 그 은사와 능력을 덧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 마음의 평화를 얻게 되고 또 공동체가 사랑의 공동체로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믿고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주님께 고백하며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과 더불어 기도의 은사, 기도의 능력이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우리 모두가 기도의 용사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연약하지만, 우리가 잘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기도의 능력이 회복되게 하시고 성령의 크신 은사를 덧입게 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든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속에 살아가며 하나님의 거룩한 인격을 더욱더 닮아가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이웃과 또 만방에 함께 나누는 또 공동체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